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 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오늘의 말씀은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하셨던 마지막 기도입니다. 우리 인간과 똑같은 육체를 입으신 하나님께서도 저렇게 간절히 기도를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간절한 뜻이 있지만 그것이 아버지의 뜻과 다르다면 자신의 뜻을 포기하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이 기도의 영성을 반드시 마음판에 새기고 닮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의 영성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참으로 부끄럽지만 오늘의 메시지를 조금이라도 더 쉽게 전달하기 위해 사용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어떤 마음의 자세로 기도를 하고 있을까요? 어린아이처럼 그저 내 뜻만을 고집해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시험에 드는 기도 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어떻게 해서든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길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 생활을 하고 계신가요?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중 하나님께 인정받고 귀하게 쓰임받았던 사람들, 특히 우리 구주 예수님을 닮아가며 가장 완벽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는 목적이 우리의 야망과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임을 잊어선 안 됩니다. 기도는 내 뜻과 욕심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능력을 이용하는 도구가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은 절대로 한 번에 되지 않습니다. 하루하루 순간순간 우리 자신을 거룩한 길로 훈련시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 번의 실패와 좌절이 있을 수 있어도 절대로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그 과정들을 통해 분명 놀랄 정도로 수많은 믿음의 성장을 이룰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 앞에서의 기도의 자세를 올바르게 정립하시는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